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신테카 바이오인데요. 자, 이거 한번 여러분들과 보도록 합시다. 자, 보시면, 자, 음, 신테카 바이오에 대한 이슈부터 봅시다. 신테카 바이오죠. 신테카 바이오를 좀 보시면, 자, 쭉 보시면, 어, 글로벌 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도 엄청 크게 구축을 했거든요. 에이아이 신약 만들기 위해서. 자, 국내 최대 슈퍼컴퓨터도 갖고 있어요. 얘네들은. 보니까 신약 개발 기업 신테카 바이오가 구글 엔진 기반 클라우드 환경을 구축했다고 밝혔다. 이번 전환으로 신테카 바이오는 인프라 효율성을 높이고 글로벌 시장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다. 그쵸? 요 정도. 요 정도. 이슈가 이거 되는 거죠. 에이아이 신약. 그쵸? 그러나 얘네들이 또야 유증 이슈도 있네요. 그쵸? 흥행은 미지수다. 요 정도네요. 홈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얘네들은 슈퍼컴퓨터가 있단 말이야. 어? 얘네들은 슈퍼컴퓨터가 있어요. 자, 그쵸? 왜 안 닫히죠? 안 닫혀요. 볼 수가 없겠네. 얘네들은 제가 왜 얘를 굉장히 예전에 좋게 봤냐면, 자, 슈퍼컴퓨터 이슈가 있었어요. 신테카 에이아이 신약 관련해서 얘네들이 굉장히 큰 증설을 했었단 말이야. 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이거, 그쵸? 신규를 했단 말이야, 이거를. 그래서 쟤는, 저는 이 종목 자체는 준체적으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실적 자체가 보시면 너무 지금 현금이 안 돌다 보니까, 그쵸? 어, 그쵸? 매출에 이런 부분이 없어서 그런데 이 부분만 좀 잘 견뎌주면 이 종목은 정말 좋아질 종목은 맞아요. 그러면 월봉부터 보시면, 자, 기본적으로 얘는 상승보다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음봉을 기준이 나왔으니까 하나의 기준이 되는 음봉을 만들고, 이럴 때는 음봉에 저점을 긋고, 그쵸? 고점, 절반, 절반, 절반을 그쵸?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그쵸? 확실히 이 번이나 삼 번에 안착하면 되지. 그럼 뭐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음봉이죠. 어떻게 보면 대략적으로. 그쵸? 그러면 고점을 긋고 저점, 절반, 절반을 그으시면 그래서 사천오십 원, 사천구백 원이 좋아요. 사천오십 원, 사천구백 원이었다고요. 자, 사천오십 원, 사천구백 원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결국 뭐냐면 여기가 확실히 안착해야 되고 여긴 지지선이야. 그럼 일봉에서 분석을 드리기 전에 자, 소통방이 있습니다. 저희는 소통은 뭐예요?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통을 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거나 아니면 영상에 자, 리, 링크를 남겨놓도록 할게요. 사천 원, 사천오십 원 일봉이었고요. 자, 사천 원, 그쵸? 사천오십 원을 이렇게 일봉에 그어놓고 보면 자, 여기가 굉장히 예, 맞나요? 사천구백 원이네요. 죄송합니다. 그쵸? 사천구백 원. 그쵸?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 어떻게 보면 얘는 이거 삭제를 해봅시다. 너무 지저분해서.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잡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또 중요한 자리겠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손절보다는 좀 한번 갖고 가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만 남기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고 종목 상담을 해드리고, 지금부터는 로봇주 사야 돼요. 예, 여러분들 로봇주를 사는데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로봇주 많이 올랐어요. 이제는 로봇의 부품을 만드는 부품주예요. 이렇게 정밀 부품. 어떤 부품주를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어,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뭐, 뭐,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어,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어, 시장은 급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오십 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삼십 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 예, 상용화 예상 기간은 이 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이 추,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엘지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알앤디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됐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어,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어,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